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루솔의 고소한 배도라지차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은은한 풍미가 일품이며 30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활력을 충전하세요. 4위입니다. 루솔 현미쌀과자 브로콜리. 아이에게 건강한 간식을 선물하세요. 현미와 브로콜리의 조화로 맛과 영양을 듬뿍 담았어요. 6개 입, 25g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3위입니다. 루솔 블루베리 과일칩 2개. 신선한 블루베리의 달콤함과 영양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바삭한 식감으로 아이 간식이나 건강한 디저트로 좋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루솔 실온 이유식 4단계 한우 세트로 우리 아기 건강 밥상을 간편하게. 흑미영양, 한우애호박, 불고기, 브로콜리 아기밥 4개 세트를 13,290원에 만나보세요. 루솔 이유식으로 맛있는 한우 이유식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식사를 위한 특별한 선택, 루솔 볶음밥. 10% 할인된 가격으로 튼튼 어린이 볶음밥과 골고루 볶음밥을 만나보세요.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은 루솔 볶음밥으로.